아, 야, 아, 너 뭐하고 있어, 임마? 어서 몸을 풀어야지.
아, 아빠도 자신 없어요.
아이, 시끄러. 너 아빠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지. 그 무슨 말이 그렇게 많냐, 너 정말. 사말 말고 따라와, 임마. 아니, 이 녀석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이게 또 그림이야, 이게 또?
아빠, 전 미술을 할 거예요.
미술은 절대 안 된다 그랬잖아, 이놈아. 야, 그리고 이걸 그림이라고 그렸냐?
아빠, 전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요.
안 된다 그랬지? 넌 공대 들어갖고 아버지 사업을 이어받아야 된다 그랬잖아.
아버지 도대체 무슨 사업 하시는데요?
뭐 지금은 집에서 놀고 있지 뭐. 막 그렇지만 난 언젠가는. 하지만 넌 만, 하여튼 넌 공대 들어가야 돼. 알았어?
아빠, 죽어도 전 공대는 안 가요. 차라리 발레를 배울 거예요.
나 이제 알아. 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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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바. 금 밖으로 들어가.
주문하시겠어요? 여기 저는요, 저 컨비네이션 피자 라지 사이즈로 주세요. 엄마 아빠는 몰라실 거예요?
어, 저, 어, 저, 난 된장찌개 하나 주셔.
네?
아니네. 된장찌개밖에 뭐야. 전요, 순두부 주세요.
아, 저, 저기 그냥요. 아까 시킨 거 라지 사이즈로 하나만 주세요. 네.
아휴, 아빠 엄마는? 아, 왜들 그래요? 아, 피자집에서 촌스럽게.
아, 왜? 야, 아빠는 구수한 된장찌개가 먹고 싶은데.
그래, 얘. 아유, 얼큰한 순두부가 낫지 뭘 그러니? 아유, 쟤는.
그런 건 냄새 나서 맛 없어요. 피자가 얼마나 맛있는데요. 그리고요, 오늘은 어버이날이니까 제 의견을 좀 존중해 주세요.
너 그래서 어린이날 우리 존경해줬니?
예, 아, 아빠 드세요.
야, 너나 많이 먹어라, 임마.
아유, 생일 생각해서 한 조각 먹어요. 왜 그래?
당신이나 많이 먹어.
아유, 주세요.
저, 그럼요. 제가 대신 다 먹죠 뭐. <laughs> 음. 어머니, 아버지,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laughs> 저기 피자 하나 더 주세요.
너 같은 놈 하나 더 나타가나 아주 지방 거들나겠다, 이놈아. 여보, 우리 저놈으로 그냥 끝냅시다.
아빠, 어버이날 많이 서운하셨어요?
그럼 이놈아, 그날 네 애미랑 나랑 얼마나 배가 고팠는지 알아, 이놈아? 아니, 여보, 잠자다 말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나가 그냥.
왜?
아니, 아무리 배가 고파도 그러지 이 야밤에 이, 에? 이걸 혼자 먹으려고 그랬어, 이걸?
밤에, 아니야, 밤에.
응? 응?
음, 맛있어.
응, 미치겠다.
음, 김치 먹어, 김치.
아, 그만.
응? 엄마, 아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음, 아, 음.
음.
어버이날이라서 어, 어버버버 그러시나?
그때 그러셨어요? 그런 말씀을 하시지 그러셨어요.
야, 이놈은 네가 말을 한다고 말을 듣냐?
아빠, 저 때문에 많이 서운하셨죠?
난 그래도 괜찮아. 네 엄마가 더 그렇지 마.
엄마요?
무슨 책 읽고 있어? 응?
에이, 알아서 뭐래요. 아니, 그리고 노크 좀 하세요. 노크는 기본이 아니에요.
미안하다, 얘. 무슨 책인데?
아유, 엄마는 아, 몰라도 된다니까요.
몰라도 되긴 무슨 책이야.
아유, 아, 왜 자꾸 귀찮게 하세요? 아, 몰라도 돼요.
<laughs> 아, 참나. 몰라도 된다고? 놀라도 아니고 도레미파 솔라도 아니고 몰라도 돼? 아이고 참나. 몰라도 돼요?
아니, 아니 당신 뭐, 뭘 읽고 있는 거야? 응?
몰라도 돼요. 당신은 기본적인 예의도 없어. 녹심하고 댕겨요.
아빠 죄송해요.
괜찮아. 자, 계속 뛰자.
야, 들어와. 저 아빠, 저, 제 여자친구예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그래.
야, 근데 너네 아빠 맹구 많이 닮았다. 그치? 배트맨!
닮긴 뭐가 닮어, 이 녀석아. 야, 네 아버지 뭐 하시는 거냐?
우리 아빠요? 수산업 하세요.
선장이니?
아니요, 붕어빵 장사예요. <laughs> 와, 재밌다.
야! 너 어른한테 그 무슨 말버릇이야?
아빠, 제가 농담한 거예요.
뭐 어른한테 농담을 해, 임마? 너 저런 아이 그 친구로 사귀지 마.
에이, 집에서 잔소리 듣기 싫어서 나왔더니 여기서까지 잔소리야.
어, 이, 이, 영재, 영재야, 같이 가, 같이 가. 아, 아, 아.
어딜 가, 임마?
아빠? 영자 따라 강남 가요. 아, 이거 나요. 아, 영자야, 같이 가. 영자야.
아빠 먼저 드세요.
아, 야, 너 먼저 먹어.
아, 아니에요. 아니, 아빠 먼저 드세요.
아이, 먼저 마셔, 임마. 아이, 자식아. 마 조금 남겨줘야지, 그래도.
아빠 죄송해요.
아, 괜찮아, 임마. 나도 이젠 늙었나 보다. 아유, 얘 뛰는 게 이렇게 힘이 들어, 이거.
힘이 들어서.
아이고.
아빠, 빨리 가죠.
아, 그래. 아유, 아유.
아, 아빠.
아들아, 이 아빠의 죽음을 적들에게 알리지 마라.
에, <laughs> 아빠는?
야, 아빠는 더 이상 못 뛰겠다. 어? 아,
아빠, 저, 엎으세요, 엎으세요.
아니, 네가 업을 수 있겠어?
아이, 그럼요. 엎으세요.
무겁지?
아, 무겁긴요. 아빠 많이 마르셨어요. 저 때문에 신경 많이 쓰셨죠?
아이고, 아니야, 이놈아. 네가 나 때문에 힘 많이 들었지?
아, 아니에요. 아빠, 저는 아빠 사랑해요.
아이고, 이놈 아주 많이 컸구나, 이제. 어?
정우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야, 해냈다! 아니, 우리가 골인한 건가, 이제?
이야, 최고.
어? 아이, 여보, 이놈이 아주 이제 다 컸어요.
야!
이게, 이게 이 아빠를 업고 여기까지 꼬리를 한 거란 말이야.
얘가 피자를 몇 판을
어?
아이고, 엄마, 진짜 이제 그만해요.
먹었는데 그래요.
아유.
여보, 우리 요런 놈 하나 더 나옵시다, 우리. 야, 정말야, 만세! 만세!